브로드밴드. 대량의 정보를 고속으로 전송하는 유무선 정보통신 시스템. 시청자분들의 구독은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브로드밴드에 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브로드밴드는 오늘날 인터넷과 통신의 근간을 이루는 기술로 대량의 데이터를 빠르게 전송할 수 있는 유무선 정보통신 시스템을 말합니다. 이 기술은 인터넷 속도를 높이고 대규모 데이터의 실시간 전송을 가능하게 하여 디지털 경제와 일상생활의 혁신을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브로드밴드의 정의와 기술적 원리, 현재 활용되고 있는 방식, 그리고 미래에 미칠 영향에 대해 세 가지 측면에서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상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트 1. 브로드밴드의 정의와 기술적 원리. 첫 번째로 설명할 내용은 브로드밴드의 정의와 기술적 원리입니다. 브로드밴드는 넓은 주파수 대역을 활용하여 대량의 데이터를 빠르게 전송하는 정보통신 시스템을 의미합니다. 이는 기존의 좁은 대역을 사용하는 통신 방식과는 달리 다양한 데이터 유형을 동시에 고속으로 전송할 수 있어 인터넷 속도와 효율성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브로드밴드는 주파수 대역을 여러 개의 채널로 나누어 각 채널에서 데이터를 동시에 전송하는 방식으로 작동합니다. 이 덕분에 다수의 사용자나 다양한 서비스가 하나의 네트워크를 통해 동시에 연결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가정에서 인터넷을 사용할 때 브로드밴드는 동영상 스트리밍, 온라인 게임, 원격 근무 등 다양한 용도로 데이터를 동시에 처리할 수 있도록 합니다. 브로드밴드 기술은 유선과 무선 방식으로 구분됩니다. 유선 브로드밴드는 광섬유 케이블, DSL 등을 통해 인터넷 신호를 전송하며 주로 가정과 사무실에서 사용됩니다. 무선 브로드밴드는 와이파이, LTE, 5G와 같은 기술을 통해 무선으로 데이터를 전송하며 이동 중에도 고속 인터넷 접속이 가능하게 합니다. 특히 5G는 브로드밴드 기술의 최첨단 형태로 초고속 데이터 전송과 낮은 지연 시간으로 다양한 혁신적 서비스를 지원합니다. 브로드밴드의 기술적 원리는 주파수 대역을 넓게 사용하여 데이터를 효율적으로 전송하는 데 있으며 이를 통해 현대사회의 정보화와 디지털화가 가능해졌습니다. 이는 인터넷 사용의 패러다임을 바꾸고 더 많은 가능성을 열어주는 중요한 기술입니다. 파트 2. 브로드밴드의 활용 방식과 실생활에서의 영향. 두 번째로 설명할 내용은 브로드밴드의 활용 방식과 실생활에서의 영향입니다. 브로드밴드는 단순히 빠른 인터넷을 제공하는 것을 넘어 다양한 산업과 개인 생활에 혁신적인 변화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이는 커뮤니케이션, 비즈니스, 교육, 엔터테인먼트 등 다양한 분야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활용 방식은 동영상 스트리밍 서비스입니다.
넷플릭스, 유튜브, 디즈니 플러스와 같은 플랫폼은 브로드밴드의 높은 데이터 전송 속도를 기반으로 고화질의 콘텐츠를 실시간으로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는 사용자가 언제 어디서나 원하는 영상을 끊김없이 시청할 수 있도록 해주며 미디어 소비의 방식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특히 4K, 8K와 같은 초고화질 영상의 대중화는 브로드밴드 기술이 없다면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또한 브로드밴드는 원격 근무와 온라인 교육의 기반이 되었습니다. 고속 인터넷이 보편화되면서 화상회의, 실시간 데이터 공유, 원격 서버 접속 등이 가능해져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업무와 학습을 이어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는 특히 팬데믹 상황에서 기업과 교육기관의 운영을 유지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브로드밴드는 업무와 교육의 디지털화를 가속화하며 일과 학습의 유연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브로드밴드는 스마트 홈과 IoT 기술의 핵심 요소로 작용합니다. 가정 내 스마트 기기들이 상호 연결되어 데이터를 주고받는 데 있어 브로드밴드의 고속 전송 능력이 필수적입니다. 이를 통해 사용자는 스마트폰으로 가전제품을 제어하고 실시간으로 에너지 사용량을 모니터링하며 안전 시스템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브로드밴드는 우리의 일상을 더욱 편리하고 스마트하게 만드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브로드밴드는 실생활에서 커뮤니케이션과 업무 방식을 혁신하고 다양한 산업의 디지털화를 촉진하는 중요한 기술입니다. 이는 우리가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서비스들이 원활하게 작동할 수 있도록 보이지 않는 곳에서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파트 3. 브로드밴드의 미래와 도전 과제. 세 번째로 설명할 내용은 브로드밴드의 미래와 도전 과제입니다. 브로드밴드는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발전할 것이며 더 많은 가능성을 열어줄 것입니다. 그러나 이와 함께 해결해야 할 기술적, 사회적 도전 과제도 존재합니다. 미래의 브로드밴드는 더욱 빠르고 안정적인 인터넷 환경을 제공하는 데 초점을 맞출 것입니다. 6G와 같은 차세대 네트워크는 기존 5G보다 수십 배 빠른 속도를 목표로 하며 실시간 데이터 전송이 중요한 자율주행차, 스마트시티, 원격 의료 등 다양한 응용 분야에서 혁신을 일으킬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위성을 통한 글로벌 인터넷 coverage 확장 프로젝트도 진행 중이며 이를 통해 지리적 장벽 없이 누구나 고속 인터넷에 접근할 수 있는 시대가 열릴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발전에도 불구하고 해결해야 할 과제들이 있습니다. 첫째, 브로드밴드 인프라의 불균형 문제입니다. 도시 지역과 농촌 지역 간의 인터넷 속도 격차는 여전히 큰 문제로 남아있으며 디지털 격차를 해소하기 위한 추가적인 인프라 투자가 필요합니다. 이는 특히 교육과 경제활동에서 기회 불평등을 초래할 수 있어 정부와 기업의 협력이 중요합니다. 둘째, 브로드밴드의 보안과 프라이버시 문제입니다. 고속 네트워크는 방대한 양의 데이터를 전송하기 때문에 사이버 공격의 위험도 커지고 있습니다.
해킹, 데이터 유출, 개인정보 침해 등은 브로드밴드 기술의 발전과 함께 더욱 심각한 위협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더욱 강화된 보안 시스템과 법적 규제가 필요합니다. 셋째, 환경적 영향도 고려해야 합니다. 브로드밴드 인프라의 구축과 운영은 많은 에너지를 소모하며 이는 탄소 배출과 직결됩니다. 지속 가능한 기술 발전을 위해 에너지 효율을 높이는 노력이 필요하며 그린 브로드밴드 기술 개발이 필수적입니다. 브로드밴드는 앞으로도 사회 전반에 걸쳐 큰 변화를 가져올 것이지만 이와 함께 해결해야 할 도전 과제들도 존재합니다. 이러한 문제들을 효과적으로 해결해 나가면서 기술 발전을 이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브로드밴드는 대량의 정보를 고속으로 전송하는 유무선 정보통신 시스템으로 우리의 일상과 산업 전반에 걸쳐 혁신적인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이 기술은 고속 데이터 전송을 통해 디지털 경제를 활성화하고 스마트한 생활을 가능하게 하며 미래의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그러나 브로드밴드의 지속적인 발전을 위해서는 인프라 격차, 보안, 환경적 문제 등 해결해야 할 과제들도 존재합니다. 브로드밴드는 미래의 통신과 정보의 중심에 설 것이며 이를 잘 활용하고 관리하는 것이 중요한 과제가 될 것입니다. 오늘의 내용이 여러분께 큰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